우리 오늘은 치킨 시켜 먹을까? 어때, 어때? 완전 맛있겠는데? 응? 먹을까? 시킬까? 그럼 시킨다. 왜, 왜? 왜 넌 안 먹어? 자기 안 먹는데 나 혼자 어떻게 먹냐? 뭐, 먹을 순 있겠다만 맛이 없잖아. 같이 먹어야 맛있지. 왜? 다이어트 때문에 안 먹는 거야? 음, 어차피 내가 말해도 또 아니라고 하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너 요즘 엄청 빠졌어. 안 그래도 말랐는데 계속 살 빼면 어떡하냐? 이렇게 말해도 또 안 듣겠지. 또 아니야, 나 뚠뚠이야 이러겠지. 계속 안 먹고 그러면은 걱정되고 속상해. 다이어트도 건강하게 해야지. 물론 치킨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에 잘 먹던 어? 그 모습이 자꾸 떠오르잖아. 먹으면서 볼에 저장해 놓은 건지 막 햄스터 같이. <laughs> 아무튼 잘 먹는 모습이 좋다고. 요즘 뭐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그런 거 없나? 방법 없나? 막 칼로커 <clears throat> 이런 거나 뭐, 아, 내가 돈 모아서 하나 해줘야겠네. 뭐 살 빼고 하는 거는 너의 선택이겠지만 나는 너가 찌던 빠지던 너 자체가 좋은 거니까 그것만 알아두라고. 저기, 그래서 오늘 치킨은요?
치킨 사주실래요? 아니면 다음 영상 보고 갈래요?